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아, 예. 그, 뭐냐, 아, 이은해 씨가 백 퍼센트 무죄고, 어, 백 퍼센트 무죄가 나올 수 없는 거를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뭐 범, 범죄 혐의가 가스라이팅, 응? 뭐 사람을 지배해가지고 뭐 돈을 갈취한 거다, 뭐 그런 거라든지, 어, 복어독, 살인미수 혐의, 어, 낚시터 살인미수 혐의, 어, 보험사기, 어, 사, 어, 살인 혐의, 어, 보험도 계획적 살인, 직접적 살인이 어, 적용을 한 거죠, 한 거죠. 검사 측에서. 어, 그거를 일단 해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스라이팅은, 어? 아, 아니, 보, 먼저 이거부터 보험사에서는 물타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자, 그거부터 해명해 드릴게요. 무슨 뭐 일곱 차례나 실효되기 전에 넣었대요. 사람이 힘들다 보면은 실효되기 전에, 어, 늘 수가 있어요. 그죠? 어, 그런 족같은 논리가, 나도 이렇게 받아치는데 얼마나 잘 받아치겠어. 이은해 조현수 변호사 측이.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물타기를 하는 거야. 아, 네 시간 전에 사고가 났대요. 네 시간 전에. 실효되기 네 시간 전에. 어, 그게 뭐 어때서? 어, 아니, 실효되기, 실효된 다음에 칠월 일일 날 사고가 났어. 음, 법적으로 안 해줘도 돼요. 실효된 상태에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실효되기 전에 사고가 났어. 뭐 해줘야 돼요, 법적으로. 지네들이 해주기 싫으니까 막 얼, 얼풀어놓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말씀드리고요. 아, 자, 또 뭐, 음, 뭐, 무슨 이은해 씨가 어, 무죄 주장을 위해 뭐 용, 동영상을 냈대요. 근데 그게 <laughs> 조작이 됐대요. 아, 그런 말장난 하지 말고 계곡 씨씨티비를 까라니까? 어? 아, 그걸, 그걸 봐야 판사님이 징역 이십 년을 때리던 삼십 년을 때리던 무죄를 얻던 할 거 아니야. 근데, 어, 뭐, 음, 아니, 그니까 그 사람 측에서 검, 어, 검사에서 깔 거 아니야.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어, 본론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타이어펑크 그런 족같은 거는 집어치고, 자, 가스라이팅부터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뭐, 무슨 뭐, 어? 지배를 해갖고 막 돈을 갈취했다 뺏었다, 이거 왜 그게 뺏은 거냐고. 자, 여러분, 오빠 다 오백만 원만 천만 원만 줘. 어, 알았어. 어, 줬어요. 그리고 어, 주말부 뺀 전화할 때 어, 어디야? 어, 나 현수랑 같이 있어. 알고 있고. 어, 어디야? 지금 현수랑 지금 어, 가고 있어. 어, 알았어. 나도 가. 알고 있단 말이에요. 본인이 기분 나쁜 서운하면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뭐 만나지 말라고 하던가 그런 식으로. 근데 인지하고 있고 그런 것도 어떻게 그런 게 가스라이팅이냐. 그리고 뭔 그런 게 어? 뭐 뺏은 것도 아니고 뭐 오천만 원 됐던 삼천만 원 됐던 그 사람 달라고 해서 알아서 주고, 어? 왜 우리가 그런 것까지 알아야 하냐고. 알아서 수사기관이 하고 알아서 판사님 판결하면 되는 건데, 어, 엄청 못난 검사들이에요. 언론한테 흘리는 거야. 예, 무슨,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음, 그게 뭔 잘못이냐고. 알아서 준 건데 그 여자가 어디다 썼던 그게 뭔 잘못이야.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또 뭐 상가집에서 이은해 씨가 아, 막 웃고 막 게임하고 그랬다. 어, 법적으로 정했냐고. 아, 웃었다 치고 게임했다 치, 치는 걸 얘기를 하는, 하는 거예요. 모르, 저는 몰라요. 어, 말만, 그, 말만 듣고 막 그런 일이 있었다는데, 뭐 그런, 뭐 이상한 점도 있고 하니까 증인 부를 수도 있겠죠. 자, 뭐 그게 뭐 정해져 있냐고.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뭐 정해졌어? 뭐, 어? 뭐 벌금 내야 돼요? 웃었다고 해서? 뭐 게임했다고 해서? 그것도 아니잖아. 자, 또 뭐 수상, 뭐 백 일도 안 됐는데 막, 막 웃으면서 막 수상스키 타고, 어, 막 에스엔에스에 올렸대요. 아, 정해졌냐고. 배우자가 죽었으면 나도 같이 죽어야 합니까? 아니잖아요. 뭐 오 일, 오 일 있다 해야 돼? 아니잖아요. 뭐 그리고 보험금을 뭐 삼 개월 있다 신청했, 신청했다고. 나 같으면 하루 만에 신청해. 어? 정해져 있어요. 하루 있다 신청, 누군가 배우자건 뭐, 어? 뭐 부모님이건 돌아가셨어. 정해졌냐고. 하루 있다 신청하면 안 돼? 보름 있다 신청하면 안 돼? 한 달 있다 신청하면 안 돼? 정해졌냐고. 왜 삼 개월 있다 신청해야 돼? 뭐 육 개월 있다 신청해야 돼? 정해졌냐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문제인데요, 또. 어, 복어독? 자, 텔레그램 복어독은 복어독을 많이 넣었는데 왜 안 죽지? 어, 장난을 썼을 수 있죠. 자기네들이 같이 먹었다면서요, 그거를. 어, 장난을 썼다. 어, 안 넣었대? 또 뭐? 낚시터? 이은해 씨가 밀고 조현수 씨가 누르는 걸 누군가 봤대요.
장난으로 밀고 장난으로 이렇게 눌렀다. 응? 이제 판사님은 당연히 알아서 판단을 하겠죠. 자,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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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요? 어? 자, 계곡 일곱 명 놀러 갔어. 고 윤상혁 씨 빼고 여섯 명 있었어. 어, 무엇이 문제예요? 어? 가, 그걸로 뭐 푸, 무슨 어, 도, 어, 구해야 하는데 안 구해줬다고 해서 같은 그럼 나머지는 아 뒷짐지고 있어야 돼? 아, 뭐 우리는 남이니까 안 구해줘도 되는 거에 살려달라고 해서 그런 거고, 이은해 씨는 어? 신랑이니까 구해야 하는데 안 구해줬다는 거잖아. 그래서 간판에다 쳐놓은 거 아니야. 그냥 조현수 씨는 내연, 내연남이라는 걸로 그냥 넣고. 야, 말 같지 않은 소리. 그렇게 따지면 그런 거 아니야. 응? 아니 여러분, 자, 어, 뭐 계곡에서 누가 민 것도 아니고 튜브 탄 상태에서 막, 막 엎어가지고 막 누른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사망 죽인 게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하냐면 다이빙을 뭐 스스로 막 뛰게 막 했다. 어? 어떻게든 뛰어내리게 막 사, 사, 어, 지배하고, 어? 그런 거. 뭐 수박을 깨고 깨게 하고. 아, 그럼 본인 잘못이지. 나 같으면 안 한다, 아닌 건 아니잖아 여러분. 아니라고 아무리 좋은 여자, 내가 사랑한 여자여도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죠. 뛰어내려, 아, 나 안 뛰어내리면 되는 것이고, 그냥 자기가 근데 본인이 뛰어내렸어. 그죠? 근데 안 올라왔나 봐, 그 사람이. 그냥 다이빙을 해갖고 그냥 안 올라왔나 봐. 안 보였나 봐. 어? 그죠? 뭐 한 번 이렇게 올라왔다가 바로 또 들어간다 그건 모르겠어, 정확히는. 어쨌든 간에 어, 한 오 분 동안 막 안 보이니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안 보이니까 일일구에다 신고했겠죠. 그래서 일일구가 왔어요. 그죠? 그래갖고 찾았나 봐. 그리고 어쨌든 국과수에서 타살 혐의 없고 그냥 익사로 나왔어요. Understand? 근데 그, 그게 뭐가 문제인데요, 여러분? 응? 그죠? 다 해명해줬죠. 근데 보험금을 뭐 댓글 같은 거 막 네이버 댓글 같은 거는 어? 보험금을 노리고 시도한 적도 없고 공모한 적도 없었다. 그러면 왜 보험 구월에 달에는 왜 제보를 했냐? 보험금 신청 삼 개월 있다가 왜 신청을? 아니, 어쨌든 건 보험은 들은 거고, 어? 근데 배우자가 사망을 했으니까 당연히 보험금 신청해야죠. 나는 하루 만에 신청한다니까. 나 같으면은 어, 뭐 정해졌어 그게? 삼 개월 있다 신청해야 돼? 뭐 일 년 있다 신청해야 돼? 뭐 육 개월 있다 신청해? 아니잖아. 아, 참고해 주시고요. 자, 또 뭐? 왜 도망갔냐고? 뭔 그게 도망댕겨. 자, 자기네 말로는 어, 십이월 십삼일 날 조사를 하고 보내셨대요. 내일 조사 받기로 했어. 쉽게 얘기해서. 자기네 말 들으면 가네가 도망갔어. 응? 그러면 그때 공개수배해도 되잖아요. 왜 공개수배 안 타가 삼월 삼십일 날 했냐고. 그게 웃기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삼월 삼십일 날 공개수배를 하고 뭐, 뭐 한, 뭐 며칠 있어도 안 잡히니까 뭐 경찰, 경찰 뭐 수사, 뭐 잡는, 뭐 학, 몇십 명을 뭐 더 해가지고 학대, 뭔 언론풀을 하냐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아, 더 이상 이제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 어, 자, 십오 차까지 잡혔어요. 이제 사 차에서, 그러니까 팔월, 구월 달 정도 뭐, 어, 월 재판이, 어, 어, 화목금 있잖아요. 화목금 다 잡혔어요. 그죠? 화목금 잡히고, 화목금 잡히고 몇 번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보고 내려오고, 어, 목요일 날 가서 재판 보고 하룻밤 자고 금요일 날 재판 보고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 나야 감사 thank you지. 어, 사무마다 삼 박 사 일이나 일 박 이 일 나야 감사 thank you다고. 어? 아무 죄가 없는, 어, 이은해 씨만 안타깝다. 조현수 씨와 아무 잘못 없어요. 내가 봤을 때는. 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음, 나야 감사 thank you지. 이은해 씨도 보고, 어, 전지현 씨보단 더 아름다, 전지현 씨도 아름답지만 전지현 씨보단 더 아름다우신 이은해 씨도 보고, 어, 잉크 한번 때려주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로 보죠. 이제 멀, 이 정도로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예, 참고 그 이쪽에 있었을 땐 더 잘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눈이 두 번 마주쳤는데, 음, 그땐 제가 잉크를 못했어요. 예, 나를 쳐다볼지는 꿈에 상상도 못하고, 얘기 들은 게 있을 수 있잖아. 면에 이제 갈 거 아니에요. 이제 제 그 이은해 씨 지인, 친척이나 아는 사람들이나 부모님들이 제 방송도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튼 간에, 어, 오야스 빵, 면에 갔을 때 오야스 빵들라는 사람이 너 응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 전달해 줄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뭐 친구들이 야야 면에 가가지고 야 오야스 빵대가 너 형님 형님 따라다니고 있다. 어, 그래? 그런지 몰라도 좋아 보였어요. 엄청 밝아 보였고 참고해 주시고요. 어, 오늘 한줄평은 그, 한줄평 할 필요도 없고 어쨌든 간에 아, 음, 무죄 나올 수밖에 없다. 뭐 그게 <clears throat> 도망 당긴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를 한대잖아요. 구속될 것 같아도, 어, 붙었어야 하는데 그게 진짜 땅치고 후회한다고 하잖아요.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 자, 어, 이은해 씨 꼭 무죄 받아서 어, 국가 상대로 소송 걸어가지고 어, 보상 많이 받으시고, 거기다가 플러스 어, 무죄 받으셔서 어, 꼭 팔억 플러스 알파 한 십이억 정도 받고요. 그 알과 아, 또한 그 어, 실로탄 사태 꼭 보상 받으시고, 여기저기 댓글 싸질러 놈들 플러스 뭐 그런 애들, 예, 참고해서 꼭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참고해 주시고요. 음, 알아서 변호사님이 알아서 변호사님이 또 잘 어, 하, 하시겠죠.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간에 어, 이은해 씨, 조현수 씨 화이팅입니다. 어, 언론들만 어, 있는 사람도 있지만 저처럼 이렇게 무죄 주장하는 사람 많고, 아예 관심 없는 사람들은 더 많고요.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명 중에서 우리 엄마는 혹시 이은해라고 알아? 모르는, 좀 택시를 탔는데 혹시 이은해 씨라고 들어보셨어요? 모르겠는데요. 어, 그 사람이 뭔 사람이 언더스탠드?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제 아는 사, 뭐 이쪽에 이렇게 좀 아는 사람들 중에는 그냥 무관심 사람도 많고, 어, 백 퍼센트를 타주면 한 육, 언론 때문에 육십, 칠십 퍼센트, 예? 이제 저점 삼, 사십 퍼센트 있다는 점. 그리고 우리가 어, 이은해 씨가 실형받을 수 있고 무죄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우리는 어? 생명보험 폐지하는 거 더 중요한 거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국회의원 씨발놈들이 법을 만드는데 왜 그런, 특히 민주당 진짜 중요한 이런 건 왜 안 만들고 개족같은 법만 막 하루아침에 만드냐고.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 드린 겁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여러분, 진짜. 어. 칠월 이십, 전 십오 차까지 간다고. 무조건 전 가요. 예? 예, 여러분 뭐냐, 칠월 어, 이십일일 어, 오후 세 시 삼백이십사 호 법정 인천지방법원에 뵙겠습니다. 음, 뵙고 앉아서 한 삼십, 삼십여 명이 앉아서 볼 수 있고 의자에, 그리고 이렇게 뒷면 양면으로 해서 다 해서 어쨌든 육십 명 가까이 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니, 자리 이렇게 잘해서 안, 무릎 꿇고 앉아서라도 전 보려고 그래요. 예, 참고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고, 뭐 시끄럽게 하는 사람도 한 명도 없었고, 난동 불연히 조용히 다 진행이 됐다는 점. 빼고서 누가 시끄럽게 해요, 거기서 그냥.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음.
그렇다. 그리고 어, 팔월달, 구월달도 뵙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해서 그거예요, 여러분. 확실한 이게 증거와 증인은 다르는 거라고요. 아니, 증, 증거. 응? 살인, 예를 들어 뭐 살인이면 살인했다는 증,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판사님이 아, 어? 예를 들어서 이은해 씨가 죽였다는 증거가 있다 쳐요. 근데도 반성도 없고 그런다. 그럼 지금 삼십 년, 사십 년 때리겠죠. 근데 무슨 근거로 때리냐 이거예요. 사, 그 사람들 검사 말만 듣고 증인, 이제 증인들도 나올 판인데 증인들 말만 듣고 어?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어? 물론 검, 검증은 하겠지만 어? 무죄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냐고요. 어? 누구 말이 맞나 보게요. 어? 어떤 사람은 뭐 집행유예 풀려난다. 어떤 사람은 오 년밖에 안 받을 거다. 또 어떤 사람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받을 거다. 응? 어떤 사람은 사형 받을 거다. 어, 저는 저처럼 어? 또 어? 무죄. 응? 그때 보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어, 그때 뵙겠습니다. 팔월, 구월 달에도 어, 사 차에서 십오 차까지도 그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 앞으로, 앞으로는 어, 될 수 있으면 이은해 씨 이런 사건은 안 다루, 안 다룰 거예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잠 안 자고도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안 하고, 어, 후기만 올려둘게요. 이제 삼 차부터 또 후기, 사 차 후기, 오 차 후기. 왜냐 사람마다 어, 생각이 다 다르고 관람한 게 또 다르잖아요. 예, 참고만 해주시면 바랍니다. 음, 김원티비 그 방송 봤을 때 저랑 비슷한 점이 있지만은 저랑 또 다른 게 있잖아요. 예, 참고만 해주세요. 다른 것도 있고, 예, 그러잖아요. 그리고 어, 저랑 반대, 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간에 어, 이은해 씨 사건은 앞으로는 별 다른 의미 없으면은 뭐 앞으로는 후기만 올려드린다. 아, 삼 차 공판, 아, 이랬다. 사 차 공판 이랬다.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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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 이은해 씨가 표정이 밝아 보인다. 뭐 더 예뻐졌다. 좀 덜 예뻐졌다. 뭐가 어쩌다. 응? 옷은 뭐 녹, 연녹색 이런 식으로 입었다. 아니면 뭘 입었다. 그런 식으로 또 알려드릴게요. 사 차에서도 십오 차도 올려드리고. 아무튼 간에 칠월 이십일일 인천지방법원 삼백이십사 호 법정에서 오후 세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야스 빵데스. 저야 감사 thank you라니까요. 이은해 씨만 안, 안타깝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조현수 씨하고 이은해 씨가 어? 구치소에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보상 받아야죠. 나라, 나라 상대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죄 받아가, 받으셔가지고 아무 전혀 아무 잘못한 게 아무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잘못한 게 영 점 영영영 아무 잘못한 것도 없어. 아, 엄청 억울할 것 같다. 억울한 사람이에요, 이은해 씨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누구나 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것도 예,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데스. 네, 나야 감사 thank you다고. 맛집 투어하고 여행 댕기고 어, 모텔에 하룻밤 자고 오고 음, 맛있는 거 사 먹고 감사 thank you야 나야. 근데 이은해 씨하고 조현수 씨가 안타깝다는 거예요. 예. 어, 여러분들이나 힘들겠지. 변호사, 어, 검사, 뭐 판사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어떻게 보면 검사들 때문에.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데스.